오늘 토요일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 허락하신 이 날은 우리 인생의 가장 좋은 날이 되었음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 이 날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 살기를 원합니다. 설령 우리가 때때로 정말 기댈 것이 없고 어디 가서 힘을 얻을 것이 없고 누구도 나의 편이 아닌 것 같은 외로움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말씀을 통해 우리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또 우리 손으로 느끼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만나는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 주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입니다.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삼 장 일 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가 바라보는 데살로니가 교회와 또 데살로니가 교회를 개척하고 또 그곳의 성도에게 복음을 전했던 바울의 관계를 보면 바울이 그들의 영적인 아버지와 같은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몸이 떨어져 있으나 바울이 그들에게 편지를 써서 보내어서 그들을 안위하고 또 격려하고 또 그들을 통해서 또 기쁨을 얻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바울이 영적인 아버지처럼 데살로니가 교인들보다 더 영적으로 우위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바울, 바울이 또 다른 사람, 자신보다 영적으로 우위에 있지 않은 사람들에게서 어떤 도움이나 또 어떤 필요를 채워주는 것을 받을 일이 없을까요? 우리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공동체에 속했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공동체와 바울은 공동체로 묶여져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공동체라는 거죠. 이 공동체 안에는 동역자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서로 나눠야 될 것은 믿음 안에서 내 동역자가 기뻐할 때 같이 기뻐할 줄 알고 내 동역자가 슬퍼할 때 같이 슬퍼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라고 말합니다. 동역자는 이와 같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기쁜 일이 있으면 누구보다도 공동체 동역자들은 기뻐해야 됩니다. 나는 기쁜 일이 없는데 저 사람에게 기쁜 일이 있으면 제가 흔쾌하게 기쁨을 같이 나누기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동역자라면 교회 공동체에 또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 함께한 사람이라면 이렇게 즐거워하는 일에는 같이 즐거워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말합니다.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있으면서 우리가 옆에 있는 사람이 울고 있습니다. 외로워하고 있습니다. 혼자 끙끙대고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과 같이 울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를 지체라고 표현할 때 바울은 우리의 지체는 신체의 비유로 말을 했습니다. 이 신체는 각기 다른 용도가 있지만 다 붙어 있습니다. 눈과 코와 입이 아무 상관없는 것 같은데 결정적일 때 어떤 때입니까? 어떤 곳이 아픕니다. 그러면 온몸이 아픔을 느낍니다. 그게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지체란 몸이란 그렇습니다. 내가 손이 아픈데 내 머리나 내 다른 느낌은 아무렇지 않아, 괜찮아. 손 넌 뭐 어쩔 수 없지. 너만 아프면 그렇지. 그렇지 않습니다. 순간 우리 입을 통해서는 비명이 나오고 우리 발은 동동 구르고 있고 손 안에선 피가 나오고 머리에서는 걱정이 떠오르고 눈은 동그래져서 얼마나 깜짝 놀라고 있습니까? 온 몸이 다 반응을 합니다. 각기 자기가 할 수 있는 가장 적극적이고 급한 반응을 합니다.
이게 바로 지체입니다. 울고 있는 사람과 같이 울어줄 수 있는 것, 이게 지체입니다. 여러분의 공동체에서 즐거워하는 일을 같이 즐거워하고 울어야 되는 일에 같이 울고 있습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의 즐거워하는 일은 배가 아프고 다른 사람의 우는 일은 내일 같지 않아서 아무런 감동이 없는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 동역자라는 것, 공동체라는 것은 바로 그렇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공동체에는 거기에 또 하나 추가돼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뻐할 줄도 알고 슬퍼할 줄도 알고 그러나 함께 기도할 줄 알아야 됩니다. 바울이 비록 데살로니가 교인들보다 영적으로 더 우위에 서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바울은 동역자로서 아주 겸손하게 진실되게 중보기도를 요청합니다. 그 내용이 일 절 이 절에 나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부당하고 악한 사람에게서 나를 건져내기를, 우리를 건져내기를 위해서 같이 중보기도해달라고 기도 부탁을 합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겸손입니다. 겸손은 다른 사람 만나면 구십 도로 인사하고 아주 존대의 말을 잘하는 것이 겸손이 아닙니다. 진짜 겸손이라는 것, 믿는 사람의 겸손은 내가 그 사람보다 영적인 우위에 있는 것 같아도 나의 필요와 기도 제목을 놓고 진지하게, 진솔하게, 솔직하게 중보기도를 요청할 수 있는 것, 그게 겸손이죠. 왜 그렇습니까? 기도해야 내가 살 수 있는데 나 혼자 기도하는 것보다 동역자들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면 훨씬 강력하다는 것을 하나님 안에서 믿고 있고 동역자를 신뢰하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곳, 이것보다 더 뛰어난 겸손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동역자, 믿음의 동역자가 된다는 것은 같이 기뻐하고 같이 울어주는 것과 더불어 같이 기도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동역자, 믿음의 공동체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기도의 동역은 여러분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 절 뒷부분에 보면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모든 사람이 다 기도하고 중보해 주는 건 아닙니다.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예수 안에 있는 것, 예수님에 묶여있는 사람, 그 사람들 안에 믿음이 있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연합하여 기도하는 것이 능력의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공동체는 우리 홀리웨이브 공동체, 또 온라인으로 이 예배를 드리는 공동체, 여러분 모두에게는 같이 슬퍼하고 같이 울어줄 수 있고 또 같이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공동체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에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같이 기도의 제목을 나누어도 하나도 부끄럽지 않고 그것이 민망하지 않고 진심으로 중보기도를 요청하고 중보기도를 수행할 수 있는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믿음의 사람만이 하는 것입니다. 구별된 사람만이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아무나 갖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믿음이 있습니까? 그러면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위로하고 그리고 그를 위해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같이 기도하는 믿음의 공동체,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